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생긴 다크서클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는 3장이 필요하고요. 저는 프레임은 보라색, 코어는 회색, 그립은 연주황색으로 접겠습니다. 먼저 색종이가 뒤로, 접고 싶은 색이 뒤로 가도록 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가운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가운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전부 다 펼쳐주세요. 아주 선이 많은 모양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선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요 선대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은 다음에 요 선대로 여기를 이렇게 눌러 접어주세요.
접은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프레임 전기형 접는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면 프레임 전기형이 완성됐습니다. 이런 모양. 자, 그 다음에 코어를 접을 건데요. 저는 생긴 회색으로 코어를 접겠습니다. 보고 싶은 색이 뒤로 가도록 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또 가운데에 만나도록 이렇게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를 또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좀 아주 작은 모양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뒤집으면 코어 기본형이 완성됐습니다. 아까 접은 프레임에다가 여기를 코어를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덮고 여기도 덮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안으로 넣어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이를 살리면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은 다음에 안으로 넣어 접은 다음에 이렇게 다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가 요 가운데 선이 만나도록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위로 올리면 이런 모양이 되죠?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돌려서 눌러 접은 다음 가운데 만나도록 이렇게 접은 다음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이렇게 둘러 접고 이렇게 접은 다음에 가운데 만나도록 접은 다음에 늘린 다음에 이렇게 접은 다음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접은 다음에 이 가운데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은 다음에 마무리도 접은 다음에 접은 다음 여기도 이어서 해서 하고 접은 다음에 여기를 벌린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가 가운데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되죠? 이런 모양에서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접어주세요. 여기를 똑같이 이어서 눌러주세요. 얘도 똑같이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를 다시 한번 벌려주세요. 벌린 다음에 요 옆부분을 이렇게 넘겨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그립을 접겠습니다. 접고 싶은 색이 앞으로 오도록 해서 접어주세요. 접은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맞다. 이렇게 두 쪽만 접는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네 쪽 다 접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접은 다음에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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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오므리면 그럼 이렇게 생긴 그립이 완성됩니다. 아까 접은 이 프레임에다가 여기 그립을 끼워주세요. 이렇게 접으면 다크서클이 완성되었습니다. 안녕.